자칫하면 큰일 날 뻔했지만 온달의 도움으로 무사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바로 서연이와 평강공주라는 책이에요. 서연이 헤이리와 판타지랜드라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서연이의 탐험 이야기죠. 평강공주는 고구려 제이십오 대 평원왕의 딸로 바보로 알려진 온달과 결혼을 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표지를 보니까 서연이가 대충 이제 평강공주가 되는 그런 스토리겠죠? 그럼 평강공주 서연이와 바보 온달 사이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읽어보러 가겠습니다. 책 제목 서연이와 평강공주, 지은이 한예찬. 안개가 끼고 흐린 날, 서연이는 헤이리 판타지랜드로 모험을 떠나게 된다. 헤이리에서 지난번에 여행이 마음에 들었는지, 학교의 롤모델 이야기에서 공주가 나와서 그런지 서연이는 고구려 제이십오 대 평원왕의 딸 평강공주로 변신하기로 결심한다. 공주로서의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석다산으로 가게 된 서연이. 자칫하면 큰일 날 뻔했지만 온달의 도움으로 무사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온달의 능력과 용기에 감탄한 평강공주는 온달을 고구려의 장군으로 만들겠다는 결심을 하게 된다. 높은 귀족 고우열과의 정략결혼을 뿌리치고 평강공주는 본격적으로 온달을 장군으로 만들기 위해 궁을 나온다. 과연 평강공주는 자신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까? 신데렐라는 백마탄 왕자님이 자신을 구하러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렸다. 백설공주는 왕자님의 일곱 난장이까지 추가됐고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 정말 말할 것도 없다. 그게 바로 동화책을 많이 읽다 보니 어느새 우리의 머리에 새겨진 표준 공주다. 하지만 평강공주라면 얘기가 다르다. 평강공주는 온달에게 무예를 가르치는 스승님이다. 게다가 진실된 사랑이 오기를 예쁘게 치장하고 얌전히 기다리는 표준 공주들과는 다르게 평강공주는 부모님들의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직접 발벗고 나선다. 이렇게 멋진 평강공주가 우리나라 사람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다. 우리나라는 특히나 남녀차별이 심한 나라라고 한다. 우리나라의 남성과 여성이 합심해서 유리천장을 부순다면 남녀차별이라는 먹구름 때문에 빛을 보지 못했던 반짝반짝 빛나는 여성들이 편견 없는 세상에서 남성들과 합심해 더욱더 발전할 것이다.
네, 서연이와 평강공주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페미니즘에 대한 책을 읽었어요. 일 년 전에 나온 책인데 그 책의 통계조사 결과 우리나라가 백사십사 개의 나라 중 여성 인권이 보장되는 나라 중에서 백십팔 위라고 하네요. 그렇게 낮다니 정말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지금은 미성년자여서 별로 느끼지 못했는데 사회에 나간다면 정말 많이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다음 세대의 어른은 바로 우리예요. 우리가 올바른 생각을 가져야 또 우리 다음 세대의 어린이들도 올바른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게일인 님이 추천해주신 너도 하늘말나리야 라는 책도 재미있게 읽었어요. 처음에는 서로 이해하지 못했던 세 친구가 점점 서로를 알아가면서 각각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성장통에 관한 이야기예요. 보면서 정말 재미있게 읽었던 것 같아요. 감동적인 부분도 많았고요. 게일인님 덕분에 정말 재미있는 책을 읽게 되었네요. 감사합니다. 재미있었거나 감명 깊었던 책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꼭 추천해주세요. 모두 다 독서록을 쓰지는 못하더라도 예진이가 꼭 읽고 짧은 리뷰는 남겨드려요. 자, 그럼 오늘의 독서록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른 동영상도 꼭 눌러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주 월요일 오후 세 시에 여러분과 다시 만날게요. 안녕!